요즘 유독 피곤하고 무기력하다면 혹시 간이 지쳐있는 건 아닐까요? 술 한두 잔만 마셔도 다음날 힘들고 식사도 불규칙하고 간 수치 걱정까지 있으시다면 이 성분 꼭 들어보셔야 합니다. 바로 밀크씨슬입니다. 밀크씨슬은 간을 보호하는 대표적인 식물 성분이에요. 주요 성분인 실리마린이 간세포막을 보호하고 손상된 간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유럽에선 예전부터 간질환 치료 보조제로 쓰였고요. 이천육 년엔 실제로 간염과 지방간 환자에게 실리마린을 투여한 결과 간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됐다는 연구도 있었습니다. 간이 피로하면 우리 몸 전체가 무너져요. 해독 기능이 떨어지고 피로감은 쌓이고 집중력과 에너지까지 내려가죠. 밀크씨슬은 활성산소로부터 간세포를 지키고 단백질 합성을 촉진해서 간의 재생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복용법은 간단해요. 하루 백사십에서 이백팔십 밀리그램 정도 식후나 식간에 드시면 좋고요. 삼 개월 복용 후 일 개월 쉬는 주기를 추천드립니다. 비타민B군, 아연, 글루타치온 같은 성분과 함께 복용하면 더 강력한 해독 및 회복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이럴 때 밀크씨슬이 필요합니다. 잦은 음주로 간 피로 누적, 간 수치 상승 진단을 받았거나 이유 없이 계속 무기력하다면 삼십에서 오십 대 직장인부터 간 건강이 걱정되는 중장년층까지 누구에게나 필요한 간 루틴입니다. 특히 간은 아프고 나면 늦어요. 지금부터 챙기는 게 가장 현명한 관리입니다. 밀크씨슬 간 건강의 기본템으로 꼭 기억해두세요. 그리고 더 자세한 성분 정보와 제품 비교는 돈쭐레터 블로그의 영양백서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블로그 바로가기 에이치티티피에스 돈쭐레터 점 블로그스팟 점 컴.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건강 저희가 함께 챙겨드릴게요.